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미가서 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어, 타락한 사회는 어, 한 부분만이 아니라 어, 모든 영역에서 어, 타락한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죠. 어, 종교뿐만 아니라 사회 지도층, 어, 그리고 정치, 에, 하여튼 모든 면에서 이렇게 타락한 이스라엘을 이제 미가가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부르짖어도 내가 어, 듣지 않겠다, 응답하지 않겠다. 또 어, 너희가 그렇게 악을 행했던 만큼 내가 그 얼굴을 가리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참으로 두렵고 또 어, 안타까운 그런 어, 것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어, 우리가 하나님의 에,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바라봐 주실 때 그것이 은혜고, 또 그런 은혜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신다, 생각만 해도 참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그 얼굴을 가리어 보시겠다. 이것도 두려운 일인 거죠. 어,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 모든 사회 전반적인 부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들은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늘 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진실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우리의 자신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도록, 또 우리가 힘겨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도록 살아가는 그런 신실함이 우리 모습 속에서 다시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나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면서 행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정과 불법과 타락의 모습이 있었다면 돌이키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바라봐 주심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응답과 또 하나님의 얼굴의 빛이 여러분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이 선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그 얼굴의 빛을 비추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부정과 불법과 타락과 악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